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레벨 위드 미라는 게임인데요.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시소에서 밸런스를 맞추는 그런 게임인데요. 재밌어 보입니다. 바로 한번 해보죠. Endless랑 챌린지가 있는데요. Endless는 말 그대로 이렇게 뭐 점수? 뭔가 무한 모드 그런 것 같은데 챌린지부터 먼저 한번 해보죠. 자, 챌린지 들어왔고요. 보니까는 둘, 넷, 여섯, 8개가 있는데요. 각자 뭔지 모르니까 한번 해보죠. 첫 번째 거부터. 자, 뭐지 이거? 잠깐만, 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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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런 식으로. 오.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을 이렇게 터치해서 비누방울 같은 걸 올려가지고 무게중심을 맞추는 게임이네요. 좋습니다. 오, 이런 게임. 아, 이거 되게 특이하다. 오, 좋아, 좋아. 약간 게임도 도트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그래픽도 아주 심플하군요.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이 비누방울도 자기가 터치하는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예, 이렇게 하는 게임이군요. 총 27명 올렸고요. 이게 보니까는 그냥 무한 모드 이런 식으로 하나 보네. 오, 좋습니다. 한 판 더 해보죠. 오, 재밌네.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을 맞추면서, 좋아요. 자, 왼쪽 살짝 살짝 올려주고, 자, 이렇게 기우뚱기우뚱. 아무래도 제일 끝에가 이제 그 무게를 받쳐줄 때 가장 그게 좋잖아요, 효율이. 이제 과학 시간에서 물리 쪽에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잘 받쳐주고요. 전판에 27명. 자, 차근차근 살살. 오, 이쪽, 이쪽. 자, 오른쪽 살짝 맞춰주고 왼쪽. 오, 왼쪽이 너무 많이 몰렸어. 오, 다시, 다시. 오, 왼쪽, 왼쪽. 자, 오른쪽. 27 넘어간다, 넘어간다. 27, 20, 이제 30. 좋아요. 오케이. 야, 이거 몇 명까지 되는 거야? 오, 잠깐, 잠깐, 잠깐. 오, 35명. 자, 기우뚱 기우뚱 살살. 오, 40. 야, 왜 건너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44명. 야, 이거 많이 쌓이니까는 좀 어렵네. <laughs> 자, 아까 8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다른 거 한번 해보죠. 자, 이제 두 번째. 이건 뭘까? 집이 있는데 뭐지? 코인? 오, 잠깐만. 오, 아. 다시. 오, 잠깐만. 아, 왠지 이거는 코인을 요 중간에다 넣는 것 같은데? 오, 이 모드가 틀리네, 그럼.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는 거야? 아, 그러네. 오케이. 그럼 이거 은행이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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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이건 좀 어렵다. 자, 다시 좀 집중해서. 오, 이거 밤낮도 있네? 미끄러지고. 이거는 중립을 잘 지켜야 되네. 자, 이런 식으로 살살 기우뚱 기우뚱 중립을 유지하면서 코인을 하나씩 잘 쓸어가야 할 것 같아요. 자, 왼쪽.
중립을 잘 지키면서 요런 식으로. 오, 얘는 좀 어렵다. 뭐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이제 세 번째고요. 뭔가 횃불 같은 거 들고 있는데 뭐야? 다이너마이트? 이거 뭐 하는 거지? 움직이진 않는데 이거 불 붙이는 건가? 한번 터트려 봐야겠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 와, 이거는 터지면 안 되는 거네? 오, 특이한데요? 그러면은 중간에는 아무래도 안 떨어지겠죠? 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이거 좀 재빠르게 예상을 해야 되네. 제일 처음 거가 저한테 잘 맞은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쉬웠어. 오, 왜 이렇게 끝에 서 있는 거야? 어렵게. <laughs> 차근차근 중심을 잘 지키면서. 오, 안돼 안돼 안돼. 일단 중간에 가면 안 되거든요. 아, 이것도 어렵다. <laughs> 자, 이제 네 번째 가보죠. 얘는 또 뭐야? 뭔가 쌓는 건가? 오, 잠깐만. 그런 건가? 쌓는 거야? 그런 거 같네. 그러니까 그 탑 쌓는 건 또 아닌 것 같고 그냥 위에 이렇게 쌓아놓는 것 같아요. 뭔가 첫 번째 거랑 좀 중복되는 것 같은데? 첫 번째 거는 사람이었고 얘는 무슨 컨테이너 박스? 그런 느낌인데. 오, 아, 이거는 막 이렇게 굴러 떨어지는구나. 그러면 차곡차곡 쌓아야겠네. 아하. 한 번만 다시 해보죠. 차라리 이런 모드가 좀 저한테는 맞는 것 같아요. 오오, 굴러간다. 굴러가지 않게 차근차근 조심. 오, 굴러가면 안 돼. 오, 호호. 조심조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쌓아야 돼요. 오호호. 오, 야, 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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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재밌어요, 이거. 자, 이제 다섯 번째 거. 얘는 또 뭘까? 뭐지? 아, 무덤의 좀비 같은데? 이거 뭐 하는 거지? 잡히면 안 되는 건가? 자, 오, 아, 갑자기 경사가 졌어. 저 아직까지 이게 감을 못 잡겠습니다. 얘는 뭐가 정답인지? 좀비한테 잡히면 안 되는 거야? 왜 안 돼? 아, 이게 터치가 물가를 터치해야 되네. 위로 터치하니까는 물방울이 안 튀어나옵니다. 아, 그런 게 또 있네. 자, 다시 좀비가 나오고요. 차근차근 밸런스 맞춰주고. 오오오오. 자, 오오. 이게 미리 예측을 해야 돼. 물방울이 올라가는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잘 맞춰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조심조심. 뭔가 좀비랑 어떤 접촉의 그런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차근차근 유지하면서. 오오오. 자, 잘 유지하고 있죠 지금? 오, 조심, 조심, 조심. 자, 이 물가에서 터치하니까는 터치가 빠르네. 아까 제가 좀 애매한 위치를 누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터치가 씹힌 거야, 어떻게 보면. 야야야야, 너무 끝으로 갔어. 안돼 안돼 얘들아, 중간으로 모여. 이러면 안돼. <laughs> 27, 28, 차근차근. 오, 안돼 안돼 얘들아, 좀 중간으로 가. <laughs> 너무 끝으로 갔어. 조금만 미끄러지면 바로 떨어지는 건데. 그러면 33. 좋아요. 오, 좀 오래 가는데? 오케이. 오오오. 좋아요. 이제 40까지 가나? 40. 아, 아깝다. 이거 좀 재밌네요. 자, 이제 여섯 번째고요. 이거 딱 봐도 양 같은데 뭘까요? 늑대. 늑대와 양. 잡아 먹히나? 그런 것 같진 않고요. 양이랑 늑대가 이렇게 잘 있네요. 뭐지? 아, 보니까는 이 늑대들이 양 근처에 가 있네. 그러면 양을 좀 컨트롤 해야겠구만. 아하, 그렇구만. 오케이, 오케이. 양을 좀 살짝 보내면서 늑대 몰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양을 좀 살짝 저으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쏠려가지고 지금. 자, 차근차근. 오, 왜 이렇게 잘 버텨? 오오오. 아, 근데 기왕 할 거면은 그 늑대가 빠져서 게임 오버가 아니고 양이 빠져서 게임 오버가 되면은 좀 더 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어쨌든 이거는 뭐 한 판만 해보죠. 자, 이제 일곱 번째고요. 탱크 같은데 뭘까요? 미사일. 아, 미사일 피하기. 와, 이거 그러면 탱크를 내가 이렇게 미끄러뜨려가지고 미사일 피해야 되는 건데 이거 어렵겠는데? <laughs> 자, 난이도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겁니다. 오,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 탱크, 탱크, 탱크. 아, 이거 어려운데요? 자, 다시 미사일 피해주고 예측을 하면서 미리 물방울 쏴야 될 것 같아요. 오오오. 다행히도 미사일에 스플래시 같은 그런 데미지는 없네요. 차근차근 살살 기울기를 이미 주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무빙을 치면서. 오오, 야, 거의 맞을 뻔했는데? 자, 차근차근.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여덟. 자, 살짝. 오케이, 좋아요. 아홉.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오, 안 맞았어. 오, 안돼, 안돼, 안돼. 아, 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일곱 번째군요. 자, 그럼 마지막 여덟 번째 거. 얘는 뭐지? 무슨 공인데 당구공인가? 자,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걸까? 오, 서로 어떤 영역을 차지하네요. 오, 굴러간다, 굴러간다. 아, 안돼. 일단 보니까는 당구공이 맞네요. 이 그 공 색깔에다가 약간 그 그림? 숫자? 그려져 있는 그거 같아요. 포켓볼. 자, 다시 해보죠. 이게 지금 어려운 점이 공끼리 서로 지금 그 겹치기가 안 되고 영역을 서로 서로 차지합니다. 게다가 또 동그랗기 때문에 잘 굴러다니고. 아까 컨테이너 쌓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오, 야, 이거 어렵다. 오, 아. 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군요. 자, 그러면 8개 다 해봤고요. 아까 endless 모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endless. 뭐 하는 거지? 밸런스 2 people. 아, 9 people? 7. 아까 그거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지금 숫자가 줄고 있죠? 3명, 2명, 1명 이제. 오, 클리어? 다음? 뭐지? 아, 오! 아까 챌린지 그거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거구만. 이제 그렇게 하면서 endless 계속 끝까지 하는 거네요. 오, 이거 재밌겠다 이거. 자, 이제는 뭐지? 볼링공인데 이거? 아까 그 당구공 그거 아니야? 4초, 3초. 아, 이건 시간초 버티기. 오케이, 좋아요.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다음. 오케이. 미사일. 아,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뭐야, 한 발 피하기야? <laughs> 지금 점수를 보니까는 이 endless 모드는 하나 클리어할 때마다 하나씩 올라가는군요. 이거는 시간 버티기. 챌린지에서 없던 그런 것들이 나오네요. 오케이, 좋아요. 이 썰매 타고 있는 사람도 원래 없었거든요. 새로 생겼네. 자, 다이너마이트. 맞아, 이거 아까 불 붙이면 안 돼. 조심. 오, 가지마, 가지마. 아, 뭐야 이거. 시간뿐만 아니라 사람도 떨어지면 안 되는 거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베스트 5점. 그러니까 5번 깼다는 거죠. 오, 재밌는데요? <laughs> 자, 그럼 endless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아까 5번 깼죠? 자, 오, 이번엔 공은 튀기네? 오, 챌린지에서 없던 그런 시스템이군요. 오케이, 좋아요. 버텼죠? 바로 다음. 이거 뭘까? 5개. 뭐 5개면 쉽지.
자, 두 개 남았고요. 마지막 하나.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오. 그 떨어지기 직전까지의 그 기록이 인정이 되는군요. 오, 오케이, 좋아요. 다음. 아까 그 돈 넣는 거였죠, 이거? 뭐 한 개야? 바로 통과. 자, 이거 이번엔 뭐야, 이거? Make a burger. 햄버거 만들기? 이렇게 뭐지? 아, 이거는 버거 재료를 다 받아야 되는구나. 오, 이런 것도 있어? 챌린지에 없는 게 막 있네요. 오, 그렇군요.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레벨 위드 미라는 어떤 밸런스 잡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 여러가지 모드가 있고 또 endless 모드를 통해 가지고 그 챌린지 모드들이 랜덤에서 나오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상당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굉장히 심플한 그래픽에 심플한 방식이지만은 실시간으로 순발력이 필요하고 또 규칙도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재밌어 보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